네, 안녕하세요. 신치영입니다. 오늘 제가 서초역 떡볶이 맛집 호돌이 떡볶이집에 왔습니다. 네, 오늘 지인 영록이 형님과 맛있게 먹고 즐거운 시간 보내고 가겠습니다. 자, 오늘 호돌이 떡볶이에 해물 떡볶이를 제가 주문했거든요. 자, 떡볶이는 사이즈는 요만하고요. 밀가루 떡볶이에요. 밀가루 떡볶이. 떡이 쫄깃쫄깃하고 아주 맛있습니다.
하이라이트는 저기죠. 꽃게지.
네. 그리고 이제 해물이 들어가기 때문에 국물이 시원하고 너무 맵지도 않고 달지 않아서 좋아요. 떡볶이집에 좀 단맛이 많잖아요. 근데 우리 호돌이 떡볶이집은 단맛이 없어서 좋습니다. 네, 그리고 떡도 아주 밀가루 떡볶이가 아주 쫄깃쫄깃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모든 튀김을 또 주문했거든요. 자, 여기 만두 2개, 김말이 2개, 예, 그리고 야채 2개가 들어있습니다. 예. 자, 그리고 형님, 이거를 좀 여기 한번 좀 이걸로 좀 이쪽으로 좀 보여주면 어떨까요, 한번 형님? 예. 자, 이거 한번 또 보여주시고. 자, 오늘 호돌이 떡볶이에 해물 떡볶이입니다. 예. 자, 아유, 아유.
뜨거워.
자, 예. 자, 양배추.
양파, 아니 양파란다 참. 양배추.
예.
<laughs>
<laughs> 자, 그치, 같이 양씨죠.
양씨니까.
예.